요즘처럼 돈에 미친 세상이 또 있을까 싶어요. 아무리 유물론이 대세고 물질이 세상을 지배한다고 하지만 이렇게까지 돈에 끌려가는 세상이 역사에 또 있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돈이면 다 되는 것 같아요. 돈이면 뭐든지 살 수 있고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돈만 벌 수 있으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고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. 문제는 이게 단지 세상의 모습만이 아니라는 겁니다. 교회도 성도도 돈에 대해 너무 밝습니다. 이익에 너무 밝아요. 관심이 너무 많아요. 성도가 모여서 하는 이야기가 돈 이야기고 돈 버는 이야기예요. 어떻게 하면 돈 버나, 어디다 어떻게 투자를 해야 이익이 많이 남나, 이것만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돈 없으면 힘듭니다. 물질 없으면 괴로워요. 이건 분명합니다. 그리고 이건 이 시대의 문제만은 아닙니다. 사람의 욕심이 지금만 심각한 건 아니에요. 오죽하면 거진 이천 년 전에 쓰인 오늘 본문도 똑같은 이야기를 할까요? 오 절과 육 절입니다. 쉬운 성경이에요. 돈이 여러분의 삶을 다스리지 않도록 하십시오. 가진 것에 만족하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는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 않겠다, 내가 결코 너를 잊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주님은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. 사람들이 내게 무슨 짓을 할 수 있겠습니까? 저는 이 말씀에서 한 곳만 바꾸고 싶어요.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가 아니라 우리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라고 말이죠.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정말 자신 있게 말이죠. 점점 줄어드는 하나님께 죄송한 목소리 말고요. 그럼 또 뵙겠습니다.